유아캐릭터티셔츠를 찾고 계신가요? Irene's Closet 위 오리 캐릭터 프린트 순면 루즈핏 반팔 티셔츠는 여름철 아이들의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만족시켜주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티셔츠는 부드러운 면 소재로 제작되어 피부에 자극 없이 착용할 수 있으며 여름에 적합한 얇은 디자인으로 시원함을 제공합니다. 오버핏 스타일은 활동적인 아이들에게 자유로운 움직임을 보장하며 다양한 연령대의 아이들에게 잘 어울립니다. 구매자들은 사이즈가 좋아요, 품질이 좋아요, 가성비가 좋아요 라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겼습니다. 커플룩으로도 활용 가능해 가족 모두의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. 지금 바로 이 매력적인 티셔츠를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